10월 개발자 미니 노트가 공개되었어요. 저와 함께 알아보아요. 그녀의 고향은 하얀 백지 같은 세상으로 고드름이 가득한 거대한 얼음 기둥이 있는 곳이에요. 현재 그녀는 어떤 이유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없지만 새로운 모험에 대한 기대감에 부풀어 있어요. 뗏목으로 보이는 물체를 타고 파도의 흐름을 따라 가장 먼 곳까지 가려고 하죠. 그녀가 가져온 가방에 뭔가 꿈틀대는 것이 있다고 하네요. 과연 귀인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더 트리컬에서 등장했던 존재일까요? 아니면 1주년 방송에서 언급된 콜라보 캐릭터일까요? 그도 아니면 새로운 종족의 등장일지도 몰라요. 이 신비로운 인물의 정체가 너무 궁금하네요. 교주님은 오늘도 셰럼과 역사 공부를 해요. 오늘의 주제는 마녀들의 예언이네요. 마녀들은 세계수를 위협하는 존재들에 대한 예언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며 그들을 대비하고 막는 것이 그들의 목적이에요. 만약 실패한다면 그들은 방주를 타고 어딘가로 도망갈 계획이에요. 어디로 갈지는 알 수 없지만 세계수가 시들어버리면 이 세상을 떠나는 것 외에는 선택지가 없어요. 세계수를 위협하는 존재는 총 3가지예요. 첫 번째는 꿈을 버리지 않는 세상을 삼키는 뱀이에요. 예언에 따르면 거대한 뱀이 세계수를 뿌리부터 가지까지 감싸며 서서히 힘을 앗아간다고 해요. 이 뱀의 정체는 티그의 테마극장에서 등장했던 우로스가 가장 유력해요. 과거 우로스의 계획은 반쯤 실현되었지만 수인들의 기지로 위기를 넘겼어요. 비록 지금은 활동하지 않지만 이 뱀의 등장이 다시 예견된 지금 우리는 항상 경계심을 가지고 빈을 달린 존재들을 주의해야 해요. 두 번째 위협은 분노에 빠져 앞을 보지 못하는 늑대예요. 이 늑대는 모종의 이유로 세계수에 대해 분노하고 있으며 세계수를 찾아 헤매고 있다고 해요. 늑대가 나타나면 섬뜩한 이빨 가는 소리가 들린다고 해요. 늑대의 정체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저는 더 트리컬에서 등장했던 새끼 늑대와 연관이 있다고 생각해요. 에린이 새끼 늑대가 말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말하자 엘드르가 마법을 부여했고 그 결과 새끼 늑대는 인간처럼 변했어요. 그러나 그 모습을 본 어미 늑대는 놀라 도망쳤고 새끼 늑대는 가족 품으로 돌아가지 못한 채 숲을 떠돌다 세상을 떠나고 말았어요. 엘드르는 이후 죽음이라는 존재가 일어나지 않게 했고 그 영향으로 부활한 새끼 늑대가 원한을 품고 세계수를 찾고 있다고 생각해요. 세 번째 위협은 밤에 구멍을 뚫고 들어온 내일의 매예요. 이 매는 눈부신 빛과 함께 세계수를 뿌리째 뽑아버릴 존재로 매가 날갯짓을 할 때마다 깃털들이 흩뿌려지는데 이것에 닿으면 영원히 잠들게 된다고 해요. 이렇게 세계수를 위협하는 세 가지 존재들을 알아봤어요. 이 존재들이 세계수가 스스로 자초한 결과일지 아니면 우연히 만들어진 실수일지 궁금하네요.
생산랩과 모험회의 개선으로 신규 재료와 생산품이 추가되었어요. 이들은 신규 꾸밈 아이템 제작에 사용되며 24일 업데이트를 통해 순차적으로 추가된다고 해요. 이렇게 10월 개발자 미니 노트에 대해 알아봤어요. 스토리가 진행될수록 흥미진진해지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